받아 살려냈습니다. 한국팀, 자, 좋은 기회입니다. 강타 성공입니다. 15대 14. 자, 한국팀 건져 올렸습니다. 장윤창 어려운 공 그대로 강타 성공. 16대 14 한국팀 강타.
또 들어가요, 또. 네.
아, 네. 나카가이치. 네, 마무리 기회.
거든요.
아하.
네, 틀림없죠.
네. 네, 여기는 남자 배구 경기가 열리고 있는 자오양 체육관입니다. 지금부터 한국팀 대 일본팀의 B조 순위 결정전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제1세트 14대 14, 1세트 14대 14, 동점인 가운데 지금 1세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팀의 서브입니다. 장윤창, 1번팀 받았습니다. 14대 14, 듀스까지 올라갔습니다. 강타입니다. 1번팀. 그러나 한국팀 잘 받았습니다. 이상열 그대로 넘기고 다시 쭉 올려주는 1번팀입니다. 1번팀의 공격 성공했습니다. 1번팀의 공격, 3번의 나카가이치 선수의 공격 성공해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오다케 선수 서브 넣습니다. 한국팀 진영입니다. 이종경, 아, 네. 이경석 올려준 거 마낙길 선수 공격 성공해서 서브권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14대 14. 듀스 마낙길 선수의 서브입니다. 받아올리는 1번 팀입니다. 오른쪽에서 강타. 네, 한국팀 막아냈습니다. 4번 한장석. 아, 참 귀중한 한 점입니다. 네.
네, 지금 한장석 선수의 블로킹은 순금 같은 것이에요.
네.
14대 12로 리드하던 것이 14대 14 동점.
네. 네. 한국팀 서브.
여기서 다시 리드를 잡았습니다.
자, 1번 팀. 아, 그러나 3번의 나카가이치 선수입니다. 15대 14에서 자, 끝내는가 했습니다만은 1번 팀 서브권을 찾아갔습니다. 1세트 경기입니다. 3번의 나카가이치 선수 서브. 자, 한국팀 받아 올렸습니다. 강타입니다. 한장석 성공입니다. 1세트 마무리할 기회, 좋은 기회입니다. 15대 14. 1번 팀, 자, 좋지 않습니다. 오른쪽에서 나카가이치. 아, 네, 타치아웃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네, 터치아웃이요.
네, 한국팀의 타치아웃.
선심은 못 받고 부심이 이제 그 터치아웃을 선언했는데요.
네. 네.
어떤 경우든지 나카가이치 선수만을 기용한다는 걸 자꾸 생각해야 돼요.
네.
선수들 자신이요.
자, 1세트. 아하.
노진수 선수요.
네, 노진수 공격 성공했습니다.
쳐내기.
쳐내기 14대 15.
힘은 우리 선수들의 무리한 힘이 들어가는 공격은 좀 거물입니다.
네, 이상열의 서브입니다. 자, 1번 팀 받았습니다. 나카가이치입니다. 아, 네. 받아올리지 못하는 한장석입니다.
토스를 하는 걸 알면서도 블로킹이 열리고 있어요.
네. 네, 센세이 서브는 거. 자, 땀 흘리게 하는 1세트입니다. 강타입니다. 이상열의 폭발적인 강타 성공했습니다.
네, 지금 공격은 공격 자체에도 강도가 이상열 선수가 좋았지만은 그 볼 자체가 블로킹에 손을 스치면서 나카가이치 선수 얼굴에 맞았다는 것이 주 공격수로서는 조금 그 다음 공격하는데 심적 작용이 일어날 겁니다.
네. 네. 그렇겠죠. 네. 자, 1번 팀이 다 속공입니다.
아, 노진수 걷어 올렸습니다. 자, 넘기느냐. 그대로 길게.
네, 넘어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일본팀 다시 한번 공격. 아, 그러나 빠른 공격. 14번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오다케 선수 14번 2m 6cm 장신 이용해서 그대로 때린 거 성공했습니다. 자, 15대 14에서 일본팀의 서브입니다. 마나베 선수, 이경석 속공. 네, 장윤창. 다시 좋은 기회 맞이하는 한국. 15대 14. 자, 1세트 끝마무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네, 첫 세트가 우선 이 경기 자체가 이번 대회의 첫 번째 관문이면서 그 점치는 그런 경기가 되겠고요.
네. 네.
첫 세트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렇죠. 강타입니다. 자, 한국팀 건져 올렸습니다. 장윤창 어려운 공 그대로 강타 성공. 16대 14 한국팀. 자, 1세트 어렵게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1세트였습니다. 자, 이상열 선수.
지금 세타를 빼고 정의탁 선수가 들어간 것도 블로킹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네. 강타! 블로킹. 아, 그러나 손 댔지만은 지금 들어간 정의탁 선수, 아, 손을 댔지만 네, 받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손에 맞고, 네.
자, 13대 10에서 일본 팀의 서브입니다. 석점차. 제1세트는 16대 14로 한국팀이 차지했습니다. 토스 속공입니다. 네. 시간차 공격 성공하는 노진수 선수입니다. 1번 팀. 왼쪽에 날개. 네. 왼쪽 날개에서 그대로 나카가이치 선수, 오우라 선수의 서브입니다. 노진수 받았습니다. 이경석 다시 네, 마낙길. 아, 조금 늦었어요.
자, 토스 낮았어요.
네, 토스가 낮았어요.
짧고 낮고.
네. 아, 좋지 않았습니다. 자, 13대 11. 자, 쫓기고 있는 한국팀입니다. 이번에는 좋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좋았습니다.
마낙길 선수의 공격은 토스만 정상적으로 뻗어주면 말이죠.
네.
뭐 노진수 선수나 마찬가지로 아주 경쾌하거든요.
네. 네.
네, 지금은 그 바깥으로 나갔다 가운데로 들어왔다 공격을 하니까 일본 선수들이 잘 잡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받았습니다.
잘 잡았어요.
한국. 그러나 직접 넘은 거 건지느냐? 아니. 아하. <laughs>
참 어려운 건 노진수 선수 잡아냈는데요.
어려워. 예, 잡아냈는데 그걸 참 끝까지 건져 올리지 못한 것이 좀 아쉽습니다.
그럼 다음 수비 선수는 그 수비에 협조를 하지 않았다.
네.
막 같이 발이 움직여지지 않았다는 거죠.
네. 자, 이경석 올려준 거 뛰어나옵니다. 마낙길. 그러나 걸렸습니다. 다시. 아, 그러나 놓치고 마는 한 점 차로 좁혀지는 점수입니다. 13대 12. 바짝 추격하고 있는 1번 팀입니다. 자, 1세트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에다 선수의 서브입니다. 한장석 받았습니다. 자, 오른쪽에 도는 한장석. 그러나 건져 올리는 1번 팀입니다. 1번 팀 다시 날개에서 때립니다. 그러나 강타 받아 때리는 1번 팀의 진영. 다시 강타! 한장석.
아, 참.
아, 참
<laughs> 성공은 했습니다만은 그게 마음이 놓이는 네, 그런 것은 못됐어요.
아슬아슬했어요. 네. 네. 참 땀을 쥐게 하는 그런 그 경기입니다. 박진감 있는 경기 한일전입니다. 다시 강타입니다. 자, 직접 넘어갔습니다. 다시 1번 팀 다시 공격 성공입니다. 11번 아오야마 아주 정확하게.
지금 그 일본 팀의 공격을 보면요.
네.
<clears throat> 11번의 아오야마, 그리고 지금 서브를 넣고 있는 3번의 나카가이치, 이 두 선수의 공격이 핵을 이루니까 우리 블로킹이 지금 그 마지막 이 정리 단계에서는 우선 이 만회하려면 급하게 미들 선수한테밖에 안 가거든요.
네. 네. 그렇지요.
그쪽을 자꾸 잡아줘야 됩니다. 딴 데 신경 쓸 필요가 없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마낙길 선수의 서브입니다. 1번 팀 받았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1번 팀 그대로, 네.
네, 잘 봐야 돼요.
그대로 강타. 참 무섭게.
참, 또 윤종일 선수 손에 맞고 나갔죠.
네. 그 나쁜 그 공을 공격으로 연결시키는 1번 팀.
공격 선수는 볼이 높이만 떠주면은 자기 몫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자, 올려줬습니다. 아, 좀 깊은 감이 있습니다. 강타입니다. 받아 올리는 1번 팀입니다. 1번 오른쪽에서 공격. 아, 걸렸습니다. 다시 1번 팀 진영 왼쪽에서 때립니다. 다시 또 걸렸습니다. 자, 1번 팀 오른쪽에서 아, 터치아웃 됐습니다. 오우라 선수 오른쪽에서 때리니까 터치아웃 됐습니다. 자, 13대 13 동점이 됐습니다. 아, 좀 초조한 빛입니다, 선수들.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강타입니다. 네. 한 점, 귀중한 한 점을 얻어야 되겠는데요. 네.
예, 나카가이치의 후위 공격 신경 써야 되죠.
네. 자, 또 공격합니다. 받았습니다. 자, 이경석, 이상열 터치아웃 성공입니다.
아, 좋았어요.
이상열. 아, 귀중한 한 점입니다. 자, 14대 13.
윤종일 선수의 수비 지금 참 좋은 거 나왔어요.
네.
사실 윤종일 선수가 신장이 있기 때문에 수비에 그 믿음성이 없거든요.
네. 네, 마무리 기회. 아하.
네, 틀림없죠.
네.
지금은 나카가이치 선수와 쪽을 집중 공략이니까 거기에 대한 대비만 해주면 됩니다.
네. 자, 1번 팀의 서브입니다. 한국팀 받았습니다. 자, 올려준 거 시간차입니다. 아하, 긴 것 같은데.
난 들어갔어요.
네, 아, 성공입니다. 네.
아주 아슬아슬한 노진수 선수요.
아슬아슬했습니다. 네, 아슬아슬했어요. 자, 14대 13. 이상열의 서브입니다. 이상열이 뒤로 나왔습니다. 자, 1번 팀 진영입니다. 1번 팀 강타입니다. 터치아웃입니다. 1번 팀 터치아웃. 자, 1번 팀 다시 서브권 찾아갔습니다.
네, 그래도 나카가이치 쪽으로 우리가 몰리는 듯 하니까 그쪽으로 자꾸 빼주는데 그래도 나카가이치 쪽을 봐야 됩니다.
네. 네. 자, 속공입니다. 아하. 때로 낮았어요.
토스 낮았어요.
낮았어요. 14대 14 다시 동점. 듀스까지 결국 오고 말았습니다.
네,
1번 팀이 오히려 유리한 위치에 섰습니다.
이상열입니다. 아, 받아냈습니다. 1번 팀. 아, 그러나 네, 그대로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한국팀 서브권 찾아왔습니다. 자, 다시 한국팀이 유리한 위치에 섰습니다. 자, 두 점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 1번 팀 받았습니다. 1번 팀 오른쪽에서 받아 살려냈습니다. 한국팀, 자, 좋은 기회입니다. 강타 성공입니다. 15대 14. 마지막 한 점. 아, 지금 우리 중계방송석 뒤에 북한 응원단이 와서 우리 한국팀을 응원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응원단은 네, 양편으로 갈라져 있다시피 되어 있는데요.
아, 네. 네.
좀 전에 벌어졌던 북한과 중국과의 경기에 참가했던 그 북한 응원단 한 100여 명이 지금 남아서 지금 한국과 일본 우리 한국팀 응원을 하고 있고, 맞은편에는 이제 그 선수촌의 임원 김성집 부단장을 겸 그 선수촌장인 김성집 씨를 비롯한 그 임원과 대한배구협회 안병하 회장 등이 지금 한쪽에서 또 손뼉을 치기 때문에 마주보고 이제 그 응원을 하는 열기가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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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한 핏줄 동포애를 느끼게 하는 그런 그 장면들입니다. 자, 1번 팀입니다. 자, 한국팀 받았습니다. 노진수. 자, 노진수. 아, 한장석 너무 길었습니다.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아하, 이 참 노진수.
그냥 높이 띄워줘야죠.
네, 그냥 공만 조금 짧게 보냈으면 좋았을 걸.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지금 다 급해서 그래요.
아쉽습니다. <laughs>
누가 저런 때 볼을 쳐도 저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렇겠죠. 네. 자, 속공입니다. 네, 다시 서브권 찾아왔습니다. 윤종일 선수. 윤종일이 공을 가져왔습니다. 자, 장신, 한국의 최장신 선수 2m 5cm. 윤종일 서브. 자, 가볍게 넘어갔습니다. 자, 1번 팀 강타. 네, 잘 막아냈습니다.
네, 바로 저거예요.
자, 16대 14. 듀스까지 올라가서 16대 14. 제2세트도 한국팀이 따냈습니다. 세트스코어 2대 0. 참 통쾌한 한일전입니다. 잠시 후에 제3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한국팀 한 점 또 얻었습니다. 9대9 동점이 됐습니다.
네, 키 큰 오다케의 실수죠.
자, 네. 강타!
또 들어가요, 또. 네.
아, 네. 나카가이치.
다른 선수, 이런 순서거든요.
네. 네. 포인트!
네 터치가 됐어요.
네 터치군요. 네.
네, 오기노 선수의
1번 팀의 네 터치. 아, 네, 다행입니다. 이경석 선수의 서브. 자, 약간 불안합니다. 한국팀 받았습니다. 자, 좋은 기회입니다. 마낙길 선수. 아, 짧았습니다. 아하, 오버타임 됐네요.
지금 뒤에서 돌아오는 거, 볼을 돌려 틀어뜨리기엔 역부족이었어요.
네.
강타입니다. 안고 떨어지는 1번 팀. 한국팀 다시 서브권. 자, 예, 빨리 10점을 벗어나야 되겠는데요.
네.
네. 홍예찬 선수의 서브. 오기노 받았습니다. 오른쪽에도 달려나옵니다. 받았습니다. 자, 좋은 기회입니다. 한국팀 한장석. 아, 네.
낮았어요. 낮았어요.
낮았어요.
조금 볼이 높아야 되고요.
네.
볼이 낮았다는 것은 세터가 밀질 못하고 끌어당겼다는 얘기거든요.
아, 이거 좋지 않네요. 강타입니다. 받아 올렸습니다. 1번 팀 진영입니다. 1번 팀 찬스입니다. 강타. 자, 직접 넘어온 거.
네, 홍예찬 선수 받아냈죠?
네. 그렇죠. 잘 받았어요. 오른쪽에서 블로킹 걸렸습니다. 1번 팀, 네, 성공입니다. 한국팀. 아, 한국팀 참 서브권 어렵게 찾아갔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기선을 잡아서 앞서기 시작하면은 경기는 잘 정리가 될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아, 무섭군요.
또
네. 센스이 선수.
네, 센수이 선수죠.
네. 네. 자, 9점에 묶여있는 한국. 1번 팀의 서브 3번 나카가이치. 한장석.
잘 봐야죠.
네. 받았습니다. 자, 한장석 다시 한번 강타 또 낮았어요. 참 또 막혔는데 아깝습니다. 1번 팀에 한 점 추가했습니다. 10대 9가 됐습니다. 앞서고 있는 1번 팀 한국. 네, 이번엔 좋았습니다.
하종화.
하종화 선수. 아, 가볍게 날렵하게 때린 거 성공했습니다. 자, 10대 9 뒤져 있는 한국 한장석 서브 넣었습니다. 아, 좋지 않은 거 그대로 다시 넘긴 거 한국팀 다시 기회입니다. 터치 아웃입니다. 터치 아웃. 자, 10대 10 동점 됐습니다. 한장석 신중한 서브. 나카가이치 받았습니다. 네, 좋은 기회. 이상열. 아하.
그 뒤에 하종화가 있었어요.
네.
자기가 처리하려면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처리를 해줘야죠.
네.
그렇게 힘 줘가지고 나가죠.
네. 좋았습니다. 네. 하종화. 이 하종화 어떤 때 때릴 때 보면 옛날에 강만수 생각나죠?
네.
네.
조금 보강해야 됐다는 건 임기응변. 아직까지도 이제 대학 선수니까 임기응변과 함께 그 수비 이런 것이 조금만 더 보완됐으면은, 네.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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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종화입니다. 휘트! 아, 좋았습니다.
바로 저런 거예요.
아하, 참.
옛날에 하종화는 저걸 때렸습니다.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네.
이만큼 이제 성장한 오늘의 하종화는 저걸 때리지 않고 상대를 유린해드리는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런다는 거죠.
네.
나카가이치 막혔습니다. 나카가이치 공격 터치아웃 됐습니다. 11대 10 한국팀이 한 점 앞서 있습니다. 제3세트입니다. 한국팀 잘 받았습니다. 오른쪽에서 성공입니다. 가볍게 하종화. 하종에 뒤늦게 들어가서 아주 제 몫을 단단히 해주고 있어요.
네, 단단히 해내고 있고 잘 섞어가면서 공격 구사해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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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종화의 서브입니다. 네. 터치아웃 됐습니다. 밀어넣기로 해서 터치아웃 시켰습니다. 네. 마낙길 선수. 네. 아웃 됐습니다. 아웃. 자, 12대 10. 자, 일본팀이 이제 초조한 빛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네, 아직까지는 그 성숙도에서 범실이 조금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네. 네. 아, 한 점 얻었어요. 서브 포인트입니다.
네, 첫 세트에서도 이경석 선수가 둘째 세트에서도 서브 포인트를 따냈는데 이번 세트 중요한 고비에서 서브 포인트 또 따냈습니다.
13대 10. 네. 네. 자, 13대 10. 두 점 남겨놓고 있는 한일전입니다. 남자 배구 한일전 두 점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아예 불안합니다. 아, 네. 다시 일본팀 진영으로. 일본팀 오른쪽에서 강타. 자, 쫓아납니다. 아, 그러나 터치아웃 됐습니다. 터치아웃 13대 10에서 일본팀 서브권 가져갑니다. 6번의 오우라 선수입니다. 오우라 선수의 서브 되겠습니다. 한국팀 받았습니다. 아, 이때, 아, 네. 오버넷이 됐죠.
네, 오버넷이 됐어요.
1번 팀의 오버넷 범실입니다.
네,
1번 팀 범실. 아, 윤종일 선수입니다. 윤종일. 2번 윤종일. 2m 5cm 장신. 아, 실수입니다.
급했죠.
자, 이 1번 팀 이제 무너지네요. 무너지는데요. 자멸. 지금 14대 10. 범실 계속되는 범실.
네, 오다케를 빼고 우에다 선수가 들어가는데요.
네.
네, 정신 차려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윤종일 선수. 자, 마지막 한 점 남겨놓고 있는 한국팀입니다. 오른쪽에서 이동 공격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이동 공격 아오야마 선수 1번 팀의 서브입니다. 한국팀 포인트입니다. 자, 또 달려나옵니다. 아, 블로킹입니다. 아, 그대로 간신히 살렸습니다. 다시 한국팀 마낙길.
물 막아내기. 다시 한번, 네. 일단 네타치, 일본팀의 네타치입니다. 일본팀 네타치. 자, 마지막 한 점.
그저 내 생각 같아서는 여기에서 블로킹 하나만 딱 잡아내면은 경기도 보기도 좋고 깨끗할 텐데요.
마무리 기회. 그렇죠. 네. 자, 마지막 찬스 한국 토스 성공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일본팀 다시 막아내기 성공.
네, 바로 그겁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네.
15대 10, 제1세트 16대 14, 제2세트 16대 14, 제3세트 15대 10, 세트 스코어 3대 0. 아주 속 시원하게 일본팀을 격파하는 한국팀.